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왜 사는 걸까요? 우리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 드라마가 얼마 전에 인기를 끌었었죠. 근데 이 드라마에서는 목적이 주인공이 복수하는 거였습니다. 오로지 목적이 복수하는 거였습니다. 과거에는 우리들은 사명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리, 저희 어릴 때는 국민교육 헌장을 다 외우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민족 역사적 중흥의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그래서 야, 우리는 사명이 있나 봐. 인간은 다 목적이 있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일반적인 솔직한 목적이 뭘까요? 사명, 목적. 사명이라고 안 그럴게요. 목적이 뭘까요? 지금 현재. 부유, 뭐 줄기, 부유함, 그냥 즐기는 거죠. 행복입니다. 세상 사람들. 그래서 커피 마시는 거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그 에스엔에스 보면 다 알죠. 그러니까 카톡이라든가 프사에 보면 여행 간 사진, 그죠? 먹는 사진, <laughs> 커피 마시는 사진, 좋은 옷 산 사진, 가방 산 사진, 뭐 이런 거 보여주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즐기고 이렇게 쾌락을 위한 것이 인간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건 세상 사람들이고 우리들한테 한번 똑같이 물어보자고요. 집사님, 성도님, 목적이 무엇입니까? 권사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들 왜 사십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실 수는 있을 겁니다. 아, 그거는 사명 아닙니까? 사명. 그 사명, 전도 사명 아닐까요? 전도 사명. 근데 이게 가장 거의 근접한 대답 중에 하나겠죠. 전도 사명 아닐까. 예수님이 또 그런 명령을 하셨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사명이나 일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만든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그것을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만든 목적이 마치 우리들을 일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인간을 만들어 놓고 너희가 모든 것을 다스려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려라 했지만 다스림이 인간의 목적은 아닙니다. 분명히 다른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자, 뭐 교수님 의견도 한번 들어볼게요. 김창옥 교수님 의견인데, 김창옥 교수님은 이런 의견을 내셨네요.
웨스트민스터 뭐 신앙고백서라는 게 있어요. 사람의 목적이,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기쁘시게 하는 거하고 기뻐하는 거하고는 깻잎 한 장 차이인데 하늘과 땅이에요.
내가 내 엄마를 기뻐하는 거하고 엄마를 기쁘시게 하는 거하고 다르다고요. 애들이 저를 기뻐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엄마가 집에 저녁에 들어갔는데 집안 분위기가 환해지면은 그 엄마는 애들이 엄마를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집은 엄마가 나가면 집이 환해지는 집이 있어요. 막, 막 애들도 막 환해지고 막 남편도 환해지고 막, 자, 기쁘시게 하는 건 벌벌 떨면서 기쁘게 하려고 한다고요. 근데 기뻐하는 거는 그 사람이 있어서 내가 너무 기쁜 거예요. 완전 달라요. 이 단어 하나로 신앙이 완전히 재정립되고 이 단어 하나로 엄마하고 자식 관계가 완전히 바뀌어요. 웨스트민스터 뭐 신앙고백서라는 게 있어요.
네, 거기까지입니다.
사람의 목적이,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
네. 자, 맞는 말인가 좀 조정하게 해주세요. 맞는, 맞는 말일까요? 안 넘어가네. 예. 맞는 말일까요? 반은 맞죠. 어떤 집사님이 이것을 보내주셨어요. 목사님, 이분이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이 말씀이 맞지 않나요? 그러길래 음, 반 맞습니다. <laughs> 틀린 말이 아니라 맞는데 어, 조금 일부는 좀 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에 나와 있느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화도 그를 즐거워할 것이다. 아멘. 이게 바로 김창옥 교수님이 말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입니다. 이게 뭐냐면 영국의 웨스트민스터가 있는데요. 그 도시에서 신앙 고백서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얼마나 많이 만들었냐면 오 년 육 개월 동안 천백육십삼 차례를 만났어요. 이 신앙 고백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교리를 만들기 위해서. 야, 교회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신앙을 자기 맘대로 다 옳다고 하잖아요. 이 목사님 다르고 저 목사님 다르고 저 장로님 다르고, 우리가 그래서 교회가 어려움이 생기는 거잖아요. 신앙이 다 달라고 저는 목사님하고 달라요 하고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저는 장로님하고 달라요 하고 저는 권사님하고 달라요 해서 교인들끼리도 싸우게 되잖아요. 이런 것을 하나로 모으자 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대표적인 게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사 선지를, 그게 하나예요. 그리고 좀 더 그러면 세분화해서 신앙을 조정을 해보자. 정확하게 교리를 만들어보자. 우리가 뭐가 옳은 것인지. 그게 바로 이 신앙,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목사님들 수많은 목사님들이 만났고 백여 명 이상의 목사님들이 모였고, 그리고 여기에 의회의 의원들도 모이고 일반 평신도들 중에 뛰어난 분들이 모여가지고 무려 오 년 육 개월 동안 함께 머리를 맞대고 천백육십삼 회나 기도하면서 계속 연구해서 결론을 내린 거예요. 자, 그런데 제일 장 일 절, 이것은 마치 대한민국 헌법하고 똑같은 거예요. 헌법 일 조 일 항 뭐죠? 대한민국은 <laughs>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다. 예, 자유와 민주를 꼭 제일 중요하니까 제이 항은 여기까지 외우셔야죠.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자, 그런데 이런 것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다. 이것이 헌법이 가장 중요한 우리나라의 근간이듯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도대체 사람을 만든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김창옥 교수님이 앞에 것을 조금 해석하는 법을 조금 잘 못하신 것 같아요. 왜냐? 목사님이 전, 목사님이 아니시고 또 전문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 해석하는 법을 정확하게 모르시고 저 뒤쪽 아래쪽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여기에 방점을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분이 아니라 저 밑에 거에 좀 더 방점을 두셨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확히 얘기하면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겁니다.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거지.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할게요. 나 때문에 선율이와 은율이가 나를 기쁘게 해주는 것도 좋은 일이고요. 저 때문에 기뻐하는 것도 아주 좋은 일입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아요. 부모님 때문에 즐거운 거 맞고, 부모님을 즐겁게 하는 것은 자녀들의 효도라든가 기본적인 또 원리일 수도 있어요. 틀려요? 맞아요? 부부의 원리에서는 남편, 아내 서로 맞아요? 틀려요? 맞죠? 남편은 아내를 즐겁게 하고 아내는 남편을 즐겁게 하고 남편 때문에 또 아내 때문에 즐거워야 되고 서로가 이런 관계가 유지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첫 번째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게 사람을 만든 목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만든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근데 영화롭다, 그럼 말이 되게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더 쉽게 오늘 바꿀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도록 우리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교리의 핵심이에요. 성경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시상식에서 어, 시상식에 가면 상을 타는 배우라든가 상을 타는 선수들이 꼭 이렇게 얘기하죠. 이 영광을 주신, 이 상을 받게 하신, 받도록 나를 길러주신 엄마 아빠 음, 막 울면서 감사해요. 그러면은 다 박수치면서 듣는 모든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애 잘 키웠네. <laughs> 저 집 애 잘 키웠네. 누가 영광을 받아요? 엄마 아빠가 영광을 받잖아요. 자식을 잘 키우면 부모 아빠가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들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자, 그러면 뭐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구체적인 행동이 뭐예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거잖아요. 자, 그럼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째, 따라하십시오. 사랑한다고 고백하세요. 네, 사랑한다고 고백하기 바랍니다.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부모들도 자녀들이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 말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교회를, 그 전도사로다가 교회를 가기만 하면 가는 교회마다 아이들은 진짜 장난꾸러기 아이, 상처받은 아이, 별의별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성경책을 집어던지는 아이, 예배 시간에 예배 드리다 말고 도망가는 아이, 별의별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그 아이들 중에 진짜 심한 아이들을 봤어요. 예배 시간에 어떤 말을 해도 듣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아이를 한 번도 화를 안 냈어요. 화를 내면 안 됩니다. 문제가 있는 아이들일수록이요, 화를 내면 안 됩니다. 문제가 많은 아이라고 딱 보여지잖아요. 그 순간 안아주고 사랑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해. 근데 너 참 잘생겼다. 너 참 예쁘구나. 그렇게 말을 하니까요, 놀랍게도 육 개월 지나니까 예배를 제대로 드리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사랑하게 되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되거든요. 자, 나는 너가 찬송을 같이 부르면 너무 행복해. 그러면 자기 사랑하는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찬송을 불러요. 기도 시간에 딴짓을 안 하고 참아요. 막 이렇게. 참는 이유가, 예배 시간에 눈을 안 뜨고 참는 이유가 저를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사랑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잘 안 돼요. 우리가 해야 될 말이 뭐냐? 부부지간에도 많이 서로 서로 많이 해야 되는 말이 사랑합니다예요. 사랑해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는 사랑해. <laughs> 가장 아름다운 해, 석양, 뭐 뜨는 해, 지는 해. 아, 제발 좀 그런 거 해 들어가는 거 보러 가지 마세요. 사랑해를 늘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서로 서로 한번 해볼까요? 옆에 계신 분들 사랑해요. 한번 해볼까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네, 사랑해요. 네. 사랑해만 잘하면 인간 세상이 행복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래서 기도할 때 오자마자 아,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냥 물론 감사합니다 나쁜 거 아니에요. 둘 다 다 나쁜 거 아닌데, 그래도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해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시는 것도 좋아요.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기도를 그렇게 하시는 것도 되게 좋고요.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좋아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는 것, 찬양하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나를 위해 지었대요. 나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우리들을 만드셨대요. 근데 목적이 뭐냐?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목적이 그거래요. 찬송 부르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찬송 부르, 부르기만 하면 너무너무 행복해 하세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게 되면 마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찬송가를 부르면 마귀가 떠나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근심 걱정이 있을 때 찬송 부르시길 바랍니다. 염려 걱정이 되어질 때 찬송하게 되면 마귀가 떠나가고 마음의 평안과 은혜가 넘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아까 시상식에서 인사하는 것처럼 엄마 아빠 감사해요 그러면 부모님이 그냥 감동의 눈물을 확 흘리듯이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자꾸 말을 하면 하나님 좋아하시는 겁니다. 근데 감사한 것을 구체적으로 잘 찾아야 돼요. 감사한 것을 구체적으로 잘 찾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에서 감사하고 물 한 잔 떠주는 것에도 감사하고. 감사해요. 어, 좋습니다. 물맛도 좋습니다. 모든 것을 해주시는 것에 감사. 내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도 감사. 내가 일을 하게 된 것도 감사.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걸어다니는 것도 감사. 내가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에도 감사, 감사, 감사. 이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는 주님과의 동행이에요. 동행. 주님과 동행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게 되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요즘 안타까운 현 시대의 상황들이 있죠. 아들을 키우면 아들이 부모 집을 잘 안 찾아간다. 이런 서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딸들은 찾아오는데 그래서 아들을 키우면 아들들이 갑자기 집을 잘 안 오기 시작한. 그래서 아들 키워봐야 소용없어. 부모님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얼마나 서글픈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것은 여자들의 잘못도 엄청 크고 똑같은 거죠. 이게 둘 다 범죄자죠. 서로 서로 잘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자주 오라는 얘기가 뭐예요? 동행하자, 같이 하자, 같이 살자는 거죠. 같이 있자는 거거든요. 같이 있으면 늘 함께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함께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동행. 그냥 주일에 한번 딱 예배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회사 가시잖아요. 가면서도 하나님 저 갑니다. 하나님, 아 진짜 오늘 일어나기 진짜 싫으네요. 그냥 대화하세요. 대화하는 게 동행이라니까요. 주님과 동행은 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 잠도 안 오네요. 하나님, 주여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자꾸 대화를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하나님과 대화하는 건 하나님이 인격의 신이기 때문에 대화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죽어 있으면 대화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부처, 부처와 대화하는 사람 보셨어요? 석가모니와 대화 안 합니다. 인격의 신이 아닙니다. 그 인격이 아닙니다. 이슬람 알라 신하고 대화하는 무슬림 없습니다. 그 인격의 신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인격적인 신은요, 힌두교 신들하고 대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대화하고 예수님과 대화하고 성부 하나님과 대화하는 이유가 뭐냐? 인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격적이기 때문에 주님과 우리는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다섯 번째로 하나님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는 것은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 이게 이제 사명 아까 들어가죠. 전도하는 것은 죽을 영혼, 완전히 죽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구원 행위를 우리가 대행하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생명을 만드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작업은 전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여기서, 아니, 여기서 잘 가르치고 제자를 만드는 것은 빚어가는 과정.
빚어가는 과정으로 그를 인격적으로 만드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과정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과정은 그래서 전도로 구원하고 이 교회 안에서 사랑과 말씀으로 양육해내는 것. 자, 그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도하고 그 사람을 그래서 전도, 야, 교회 나와, 너 교회 나와, 무조건 다짜고짜 이렇게 하지 마시라 그랬죠. 최소한 육 개월, 일 년 동안은 뿌리는 거죠. 사랑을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 계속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여섯 번째로 약간 반복적인 건데요. 이웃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계명을 이렇게 정리하셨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가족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범위를 넓혀가면 넓혀갈수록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몇 명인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 따라서 나의 사랑이 결정지어지는 거예요. 나에게 친구가 없어요? 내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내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고 내가 사랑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친구와 진짜 사랑이 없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의 진짜 사랑이 되어주고 진짜 친구가 되어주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다가가셔야 됩니다. 다가가셔서 사랑을 하면 이거와 똑같아요. 부모가 이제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되게 기분 좋을 때가 언제냐면 누나나 형이나 오빠가 동생들을 챙겨주는 거예요. 동생들을 얘가 다 놀아주면서 밥도 해주고 뭣도 해주고 돌봐도 주고 잘 챙겨주는 거예요. 그걸 딱 지켜보면 진짜 뿌듯합니다. 키움, 야, 잘 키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내가 너희를 잘 낳았구나, 내가 너희를 잘 만들었구나 할 때가 사랑해서 내가 돌봐줄 때, 내가 누군가를 잘 돌봐줄 때, 그래, 너 정말 잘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섯 가지 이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번 더 다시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사랑한다고 고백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사랑하는 것. 오늘 여섯 개만, 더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럼 설교 안 끝납니다.
여기서 설교 끝나면 아싸 집에 가는데 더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보니까 하단, 이제 김창옥 교수님이 얘기한 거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사람을 만든 목적, 사람을 만든 제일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이게 두 번째 김창옥 교수님이 강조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것. 바로 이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만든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미 많은 것을, 우리들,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구원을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천국과 부활을 약속해 주신 것이 아니, 약속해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사실상 우리는 천국의 백성입니다. 우리들은 구원받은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이 년여 동안 설교한 거 기억하시죠? 제가 아담부터 설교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창조 출, 창조 출가한 포교 교회 시대까지 다 설교하고, 심지어 이렇게 설교한 목사님들 없었을 거예요. 다 설교한 다음에 초대교회 교부들 설교하고 종교개혁가들 설교하고 그리고 위대한 목사님들까지 다 설교를 했어요. 자, 이분들 왜 그렇게 살다가 죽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으로 즐거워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 한 분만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 때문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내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이, 사자굴에 던져져도 오직 하나님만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다니엘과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베드로 같이 난 하나님으로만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그래서 시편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충만한 기쁨을 주시고 영원한 즐거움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들은 부모 되신 분들은 다 자녀들을 위해 희생을 합니다. 그죠? 나는 좀 덜 먹어요. 내가 먹고 싶은 거는 잘 안 먹고 애들 좋아하면 먹습니다. 부모님들은 웬만하면 야식 잘 안 사 먹습니다. 근데 애들이 먹자 그러면 어 그래 먹습니다. 왜 그러세요?
애들, 나 때문에 애들이 즐거워하는 거 보고 싶은 거예요. 내가 애들이 즐거워하는 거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제가 좀 심한 표현 쓸게요. 꼭 기억하세요. 이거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러셔서 그래요. 저는 세상에 최고 좀, 좀 막말할게요. 병신, 바보가 누구냐? 부모예요. 아니, 돈 다 쓰잖아요. 그죠? 돈 다 쓰고 애들을 위해서라면 자기 쓸 돈 다 쓰고 시간도 애들한테 다 쏟아붓잖아요. 심지어 기러기 아빠까지 있잖아요. 뭐요? 자기는 아내하고도 애들하고 떨어져 살면서 돈만 보내주잖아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멍청한 인간들이 부모들, 세상의 인간 그룹 중에 최고 멍청한 그룹이 부모라니까요. 근데 왜 그래요? 그게 나쁘질 않아요. 후회하질 않아요. 놀라운 건. 상당수의 부모들이 내가 그렇게 고통당한 거 나 후회하지 않아. 나 괜찮아. 나는 너를 키우는 것에 기쁨이 있어. 사랑이 있어. 후회하지 않는다니까요. 너무너무 감동적으로 보았던 영화들 중에 수상한 그녀들. 거기서 그 주인공이 딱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주인공이 젊은 그, 그 할머니가 이제 젊은 여자로 다 돌아온 거예요. 젊은 여자로 돌아왔는데 그 젊은 여자가 엄마인 걸 모른 거예요. 아들은. 근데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분이 엄마구나라는 거 알았어요. 근데 엄마의 인생을 살라고 얘기하는데 이 엄마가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나 지금 네 젊은 인생 버릴게. 나는 다시 살아도 똑같이 산다. 난 다시 살아도 난 내 아들을 위해 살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부모입니다. 난 너를 낳은 게 후회돼 라고 하는 것은 부모로서 좀 상처가 있고 결핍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진짜 부모는요, 정말 많이 아시는 부모님들은 난 후회하지 않는다. 나는 너에게 사랑을 준 것. 그래서 이 세상의 사람 중에 최고 병신, 바보, 머저리같이 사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나를 위해 낮고 천한 이 마구간에 오셔서, 그리고 가장 더러운 치욕에 벌거벗은 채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가장 극한 고난, 십자가에 못 박혀 창에 찔려 돌아가신 사건. 우리 이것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이것 때문에 구원받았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은혜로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하루하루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것이 우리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든 목적 아닐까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건데, 그래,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야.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하나님, 당신은 나를 분명히 저 천국까지 인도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천국에 관한 소망이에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기 때문에 천국의 소망을 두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왜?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살아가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이것이 사람을 만든 목적이고 이것이 성경의 기록 목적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를 만든 목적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나 때문에 누군가 기뻐한다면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를 기쁘게 해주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너무너무나 행복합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살아볼까요? 나도 누군가를 기쁘게 해주고 나도 그로 인하여 조금 더 행복해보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고 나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있다면 너무너무 좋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아갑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오늘도 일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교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러면 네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네 손으로 짓지 않은 큰 집을 얻게 하리라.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우리들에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인하여 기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